아닙니다.
자, 닫기! 눌러! 던져!
이 탄.
갑시다. 아, 이 탄이 또 망해서 이건 적응됐는데 너는 못하네 아직.
아이고. 했어, 이씨.
헷! 나이스. 스타코인 먹고 갈래?
No.
먹을 거야! 먹었고 너 뭐하냐? 너 죽으려고 작정했니?
어, 작정했어.
작정했구나. 그래서 네가 죽은 거구나 방금 전에. 방금 전에 안 죽.
어이씨, 뭐야. 어이, 잠깐만, 이거.
<laughs> 야, 이거 좀 더 큰 거가 나와야지 올라갈 수 있거든.
아이씨. 큰 거.
그렇지만 우리는 그냥 올라갈 수 있어.
이렇게.
<laughs> 머리 밟고 올라가기. 야, A 눌러. 머리 밟고 올라가기.
있자.
가자. 여기서 얼음 나오잖아.
아이씨.
네가 먹어.
얼음.
얼려버리기! 얼려버린다. 여기서 이거 실수한 적 있는데.
인정.
야, 그 얼음도 안, 안 먹어? 불쌍한 얼음. 드디어 못 찾았다.
아, 괜찮, 괜찮아요. 자, 아, 아 유이신님.
오케이, 됐고. 야, 이거 처음으로 시도했다. 처, 아, 처음이래. 처음으로 바, 한 번에 성공했다. 그냥 가자.
요, 요거는
다른 거 먹을 필요 없어. 피 먹어도 어차피 프리 모드인데 뭐. 야, 해골, 해골 무서워.
해골이 무서운 사람.
버려! 동시에 버린 거 봤냐?
버려!
동시에 버린 거 봤냐?
인정. <laughs>
가자, 내가 할게. 피점. 아, 피점이래.
피아노 타일.
피아노 타일은 왜 갑자기 나와?
<laughs>
아, 이거 짜증나네.
에이, 어.
이거 찌부대기가
개구리 소년.
여기서 한 번 찌부대면 그냥 죽어. 그냥, 그냥 목숨은 끝장.
아, 여기 뭐 있는데. 개구리 소년 딴딴딴 개구리 소년 빰빠바 삐니
이렇게 말이죠. <laughs> 이렇게 죽습니다. 야, 야, 조심해. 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지금 아니야. 야, 내가 갈까? 나 작아졌어. 야, 야, 거기 아니야. 비켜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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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너도 깼구나.
아, 아. 음, 꼈어.
낀 거 진짜, 진짜 짜증나. 거기도 왜 낀?
네.
아!
<laughs> 네.
<laughs> 다시 하자. 나 얼음 먹으러 간다. 음. 가자.
무셔!
치, 부셔주고.
아이고.
얼음 먹고.
난 버섯을 못 먹어!
미안하지만 버섯도 내 거다. <laughs> 미안하게 됐다.
망연자실.
망연자실 역시. 내가 얼려 잘 죽어라.
아!
야. 그러니까 내가 얼려준다 했잖아. 벽, 어? 벽 타기 하려고.
자, 벽 등 타기.
살려주고 들어가. 야야야, 야, 이거 사기인데.
응?
방금 봤냐? 나 너 밟고 너 밟고 너 밟고 하고 왔어.
방금 뭐 있고?
가자. 와! 스타코인 먹어주시고 <laughs> 스타코인 먹어주시고 셔니를 뭔 소리 한 거지?
아!
방금 뭐 잘못 말했나?
현이가 누구예요?
누구야? 몰라, 나도. <laughs> 말이 잘못 말했어. 아, 맞다. 현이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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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였지? 그 누구였더라?
누구지?
누구지? <laughs> 야, 어, 그래, 김.
으흠. 아, 유이심님 친구죠?
아니. 니를 짧게 부를 때 하는 말. <laughs>
몰라. 아무것도 몰라.
니를 아주 많이 짧게 하... 이제부터 너의 짧게 말하려고 하려면 내가 너를 현이라고 부르겠다.
잘못 발음하면 형. <laughs>
형, 야, 야, 형, 야, 형, 형 짱인데? 가자. 아야, 나 왜, 뭐, 야, 자식아!
아이.
가라, 마리오. 가라, 마리오. 아, 야, 뭐야? 아, 왜 못 가, 거기를.
뜬 현이란.
니를 짧게 부를 때 그냥 하는 말.
응, 아니에요. <laughs> 응, 아니에요.
아, 나 죽을 뻔. 응, 바뀌에요.
응, 아니와키예요.
<laughs> 역시.
형, 빨랑 오세요.
형 아니고 현이라고, 바보야.
형이라고.
형, 니, 나는 버리고 간다.
<laughs> 음.
너를 버리겠다. 넌 <laughs>
할렐루야. 어차피 저도 같이 따라옵니다. 이제.
아니야, 안 돼. 이 자식, 이 자식의, 이 자식 건법은 내가 피할 수 있지.
아,
여기 조심해.
으이짜.
조심. 해서 여기서 이렇게 그냥 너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었네.
왜?
내가 갈게. 여기 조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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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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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.
아블라카 따라카 아블라카 모비 모비 아블라카 아블라카 모비 모비 우라티 동사
아, 왜, 왜, 왜 긴 거 안 나옴? 싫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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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블라카 더블라카.
더블 낙하.
아, 그걸로 해.
오케이. 아, 빨리 오셈. 바보야, 오셈. 왜 그걸 왜야. 내가 간다. 비켜. 비켜, 비켜. 간다. 지금이다. 오케이, 지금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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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쳐!
아, 이 탄입니다. 이거 오해 마세요.
어따따따. 음.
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그거. 네.
팝콘 먹지 말자, 그냥. 왜 먹어? 죽으려고? 죽으러 가냐, 현아? 잘 가, 현아. 형아.
<laughs> 형아.
아깝다.
<laughs>
형아. <laughs> 야, 우리 불 먹고 가자, 불. 형, 형, 잘 가. 잘 죽으러 가.
자, 그러면 오늘의 이 탄 여기까지 끝.